십팔 절부터 이십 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같이 합독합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응답받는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어, 뭐 미리 보는 거. 어, 먼저 미리 보는 거. 뭘 미리 보냐? 바로 이게 언약이죠. 언약. 이게 커버넌트. 우리가 언약으로 미리 보는 거죠. 언약. 커버넌트. 그래서 우리가 언약을 미리 볼 때 우리가 길이 보이죠. 길. 그래서 우리가 언약으로 요셉이 뭐야? 미리 언약, 세계복음화 비전 먼저 볼 때 미리 본 거야. 미리 커버넌트. 그리고 우리는 미리 미리가 비전. 우리는 이게 바로 비전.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비전의 힘, 힘을 얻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영적인 비전, 붙잡고 힘을 얻는. 그리고 미리 누리는. 이게 바로 드림이죠. 미리.
이게 바로 이 여정. 우리가 드림 언약을 붙잡고 미리 볼 때 미리 가면서 우리가 언약의 여정에 갈 수 있는. 그래서 드림은 바로 이십사죠. 이십사 시스템. 이십사 시 할 수 있다. 그게 나의 드림. 그리고 미리 보고 미리 갖고 누리고 그리고 미리 정복. 이게 바로 이미지. 이게 바로 이십오 시의 하나님의 나라. 이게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 이미지. 그래서 우리가 이 방법은 뭐냐? 우리가 정복하는 방법. 이게 하나님 나라. 이십오 시. 이십오 시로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고 미리 성취하는. 미리 성취, 우리 practice로. 아, 우리가 성취하는. 이게 바로 영혼이죠. 노바죠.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Practice. 그래서 우리가 이 C, 나의 씨브이디아이피를 가지고, 그래서 이 것대로 착한 우리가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응답받는 기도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가 응답받기 위해서 중요한 게 뭐냐? 이 복음의 비밀을 누리는 이게, 이게 중요해요. 이 복음의 비밀. 계속 누리는. 어, 원래 인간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죠. 원래 인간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 땅의 정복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 인간은 하나님 형상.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고 우리는 세상의 정복하고 우리는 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이죠. 이 비밀을 계속 누립니다. 예, 이게 중요하죠. 우리는 날마다 이 복음 속에. 그런데 인간에게 근본 문제, 바로 창세기 삼 장 일 절 이십 절. 인간에게 이 근본 문제, 바로 옛뱀 마귀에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가 있고 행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래서 계속 영적 문제로 고통당하다가 영원한 멸망 속에 고통당하다 지옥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죄와 사단, 지옥 배경, 인생 문제를 다 끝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죄와 사단, 지옥 배경, 인생 문제를 다 끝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 문제를 다 이룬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물이 변해서 포도주로 바뀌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계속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계속 누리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이 장 십이 절을 보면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했습니다.
엄마, 누나가 나 의자 있었는데 나중에 넘어져졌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거예요.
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탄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무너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함께할 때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도할 때마다 천군 천사들이 동원돼서 우리 가는 현장마다 지키는. 그래서 하늘 배경 시민권의 축복을 누리며 우리는 세계복음화 이삼칠의 증인으로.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이 복음의 비밀을 계속 누리는, 이게 응답받는 기도. 계속 우리는 복음의 기도, 복음의 비밀을 누리는. 그러면서 우리는 기도의 비밀을 계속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시기도 계속 다니엘 육 장 십 절, 다니엘 육 장 십 절에도 보면 다니엘이 조세 왕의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다. 전에 하던 대로. 그래서 우리는 이 정시기도, 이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이 영적인 힘을, 또 영적 힘을 얻는 이 성령 충만, 이 힘, 그리스도 충만한 이 힘을 날마다 얻는 기도의 비밀. 그래서 우리의 성령 충만, 응답보다 중요한 게 뭡니까? 이 날마다 성령 충만 이 속에 들어가. 그리고 우리가 무시기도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기도, 우리는 모든 생각을 모든 것을 기도하고 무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게 부족함이 없다. 집중 기도하는. 그리고는 집중 기도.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일 장 십사 절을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와 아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써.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 계속 집중하는 거예요. 뭘 붙잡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우리가 이 언약을 붙잡고 계속 이 집중하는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치유의 역사, 집중할 때 뭐가 일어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 우리의 연약한 이때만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계속 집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대화기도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하나님과 대화. 대화할 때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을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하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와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에 생각을 지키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모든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하라. 모든 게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과 생각에 지키시다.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은 응답을 주십니다. 자, 대합니다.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겠다. 그래서 계속 대화. 그리고 합심기도. 합심기도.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십팔 장 십구 절을 보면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해서 이루, 이루게 하시리라. 우리가 이 중요한 제목을 합심할 때 하나님이 뭡니까? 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해서만 이루게 하신다. 그리고 마지막 영권 기도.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뱀과 전갈을 발라 악한 마귀를 제어할 권능을 주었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예수 이름으로 악한 자를 꺾는 권능, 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모든 흑암 저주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악한 자를 제어할 권, 결박할 권능을 주십니다. 예수 이름으로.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계속 부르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 그래서 우리가 응답받는 받는 기도.
그래서 우리가 응답 받는 기도, 합심 기도죠. 합심 기도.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무엇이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그래서 진실로 뭐야? 너에게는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뭡니까? 하늘에서도 매입니다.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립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뭡니까? 막히면 이 아무리 기도 안 들어주는 거예요. 이 땅에서 풀릴 때. 땅에서 풀면 뭡니까? 하늘에서도 풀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뭐 기도가 뭡니까? 막히면 안 돼요. 땅에서 풀려야 하늘에서 풀립니다. 십구 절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세 사람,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이루게 하시리라. 하늘에 계신 이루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가 항상 관계죠. 우리가 예배, 예배도 뭡니까? 형제와 먼저 화목하고 와서 예배드려야지. 먼저. 맞죠? 기도도 똑같습니다. 알았죠? 먼저. 그래서 우리가 두세 사람이 합심할 때 하나님 응답하시고, 그리고 언약 기도. 우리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십오 장 칠 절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잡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 응답받는 거 언약 기도죠. 언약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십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담대함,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그렇죠? 뜻대로 구하면, 무엇을 구하면 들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뜻, 뜻이 맞나, 우리가 이걸 놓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뜻이 맞냐 안 맞냐 이걸 놓고 우리가 기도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믿음의 기도. 그럼 믿음의 기도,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십니다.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기도가 중요하죠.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이 백 퍼센트 믿는 이 믿음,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그 믿음의 기도에 하나님일까요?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받으리라. 그리고 다섯 번째, 이게 목회자의 기도죠. 전도자의 기도, 또 목회자의 기도.
와, 재밌다.
신명기, 시편이 아니라 신명기 이십일 장 오 절.
재밌다. 누나, 누나,
신명기 이십일 장 오 절을 보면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지라. 모든 소송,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래서 그러니까 레위 자손 제사장이죠. 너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하나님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시고 모든 소송, 모든 투쟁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엄마,
이 제 목회자입니까? 목회자에게 뭐가 있어요? 축복권과 축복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판결권이 있는 거예요. 예배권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 제사장의, 목회자의 모든 투쟁, 소송이 뭐야? 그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다.
하나님이 뭡니까? 세워서 하나님이 하시는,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회자의 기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우리가 인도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응답받는 한 주간에도 이 복음의 비밀을 응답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복음의 비밀 속에 있어요. 그리고 내가 이 정시, 무시, 집중, 대화, 합심, 연공 이거 뭐야? 결국 이십사 시입니다. 이십사 시 기도 얘기하는 거예요. 이십사 시. 그래서 우리가 이십사 시 기도 속에서 우리가 이 응답받는 기도, 합심, 언약, 하나님 뜻과 믿음으로 전도자, 목회자의 기도 속 그래서 우리가 응답받는 또 한 주간이 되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정말 응답받는 기도, 이 복음의 비밀을 계속 깊이 누리게 하시고, 그리고 이십사 시의 어, 기도 속에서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 또 이제 응답받는 어, 이 기도의 비밀 속에 깊이 들어가는 한 주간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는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